안녕하세요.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광동어 초대 마지막 편이 되겠습니다. 선생님 안녕하세요.
早晨。
네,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 표현, 너무 많이 시켜서 다 못 먹겠어요.
叫咗太多啦，食唔晒。叫咗太多啦，食唔晒。
네, 여기 뒤에 食 음은 이제 부정을 나타내는 거고 사인은 전부 다 이런 뜻이죠.
네.
다음에 주문하다.
叫叫。
네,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시켜서 다 못 먹겠어요.
叫咗太多啦，食唔晒。
음식이 모두 제 입에 맞아요.
啲菜全部都啱我口味。啲菜全部都啱我口味。
네, 적합하다.
啱啱。
네, 음식이 모두 제 입맛에 맞아요.
啲菜全部都啱我口味。
네, 그 입에 입맛 하면은 이게 口味.
네。
네, 口味. 자, 다음 세 번째입니다. 오늘 배부르게 먹었네요.
我今日食得好飽。我今日食得好飽。
배부르다.
飽飽。
네, 오늘 배부르게 먹었네요.
我今日食得好飽。
다음입니다. 네. 제가 낼게요.
我嚟畀錢。我嚟畀錢。
돈을 내다.
畀錢，畀錢。
제가 낼게요.
我嚟畀錢。
네. 이게 보통어에서는 嚟가 여기서 我來付錢이라고 해서 來는 좀 어떤 강조적인 표현, 뭐 의지의 표현을 나타내는데 광동어의 嚟도 그런 용법으로 볼 수 있을까요?
네。
네, 좀 적극적인 의지의 표현이다. 네. 자, 그 다음 마지막 표현. 제가 이미 계산했어요.
我已經埋咗單啦。我已經埋咗單啦。
계산하다.
埋單，埋單。
네, 제가 이미 계산했어요.
我已經埋咗單啦。
네, 여기까지가 이번 주 홍콩 수요 저널과 저희 홍콩 진솔학원이 공동 제작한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광동어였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감사합니다.
再見。